삼 일에 걸쳐 하나의 장면을 상상 속에서 만들었습니다. 갑자기 기대하지도 않았던 주문들이 친구에게 밀려와서 이젠 완전히 제 돈을 갚을 수 있다고 말하는 장면을 상상 속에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돈을 빌려주는 사람도 아니고 투자회사 같은 곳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자신의 공장을 확장하기 위해서 자신을 믿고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개인적인 친분 때문에 친구에게는 연말에 갱신할 수 있는 권리를 주면서 적당한 이자에 돈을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이자를 치르는 것을 미룬 채 한 달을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그 요구대로 해주었는데 한 달이 지나고서도 여전히 각서의 내용을 이행하지 않은 채 조금 더 연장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대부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 역시 빌린 돈이 있어서 이십 일 안에 친구가 빌린 돈을 다 갚아야만 이 돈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 신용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지만 어쩔 수 없이 기한을 다시 연장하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못 받은 돈을 받기 위해 쓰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법적으로 압박하는 것인데 했다면 이미 한참 전에 그렇게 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법적인 방법을 택하는 대신에 선생님께서 타인에게서 그들의 능력을 빼앗지 말라는 경고를 기억했습니다. 친구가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을 제가 빼앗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삼 일에 걸쳐 하나의 장면을 상상 속에서 만들었습니다. 갑자기 기대하지도 않았던 주문들이 친구에게 밀려와서 이젠 완전히 제 돈을 갚을 수 있다고 말하는 장면을 상상 속에서 만들었습니다. 사 일째 되던 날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친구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많은 양의 주문을 받았고 게다가 큰 계약도 하나 성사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빌려준 돈을 이자까지 포함해서 다 갚을 수 있고 이미 그 돈들을 저에게 다 부쳤다고 말했습니다. 상상하는 것의 열쇠는 상상하는 것과 상상 속에서 머무는 것 사이에 더 본질적인 것은 없습니다. 마음속의 것들만이 오직 현실이라. 믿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의 진실한 형상이더라.